안녕하십니까. 신차추적 24시의 오종재 대리입니다. 저번 촬영 때 영재 대리와 같이 촬영을 했었는데요. 먼저 차가 먼저인 세상 블로그를 집필하고 있고요. 다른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벤츠 S클래스의 350 가솔린 롱 버전과 그리고 S클래스 마찬가지로 350D AMG 라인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차량 가격과 제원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가솔린 모델의 경우 1억 5,160만원이고요. 디젤 모델의 경우 1억 3,460만원이 되는데, 많은 분들이 같은 350이라 궁금해 하시는 게 많은데요. 특별하게 차이나는 부분은 없고요. 일단 엔진은 가솔린과 디젤이니까 출력과 토크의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외관의 차이는 디젤 같은 경우 AMG 라인으로 한껏 멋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가솔린 같은 경우는 스탠다드 라인으로 롱 버전이다 보니까 같은 디젤보다도 13cm 정도 더 늘어나서 휠베이스가 아무래도 길다 보니까 뒷좌석에 넉넉한 공간이 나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솔린 같은 경우는 뒷좌석에 통풍 시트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으니 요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정도 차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경쟁 차종 같은 경우는 BMW의 7 시리즈, 그리고 아우디의 A8 정도가 되겠는데요. S클래스 같은 경우 아무래도 이제 벤츠의 플래그십 모델이다 보니까 법인이시나 일반 개인 사업자분들, 특히 저번 5 시리즈처럼 똑같은데요. 검정이나 화이트 정도가 많이 나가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BMW 5 시리즈처럼 색상에 구애받지 않게 많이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버, selenite gray 다양하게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S350 디젤 같은 경우는 660만원 정도 들어가고요. 가솔린 롱 버전 같은 경우는 850만원 정도 들어갑니다. 저희 저스트 프로모션 채널에 로드샵보다도 할인이 저조하다 댓글 남기신 분이 있는데요. 그렇게 남겨주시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저한테 연락을 주시거나 채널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도와드릴 테니까 차량 진행하시는 데 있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자, 일단 견적 350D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S클래스 350D고요. 1억 3,460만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할인 가격 660만원 정도 들어가고요. 여기서 60개월에 2만 킬로고 보증금 30% 3,840만원 들어갔고요. 잔존 최대로 해서 월 리스료가 173만 2,900원 정도가 나오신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가솔린 350 롱 버전이고요. 1억 5,160만원에 마찬가지로 할인 가격 850만원 들어가고요. 여기에 똑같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인 리스 기준에 보증금 30% 4,293만원, 잔존가치 39%에 5,589천원, 그래서 리스료는 193만 7,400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플래그십 모델이라서 법인 대표님들의 리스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보통 법인 리스 기준 같은 경우는 보증금 30%에 60개월 기준으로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분들이 월 납입료에 초점을 많이 두시는 편인데, 하지만 승인이 잘 되려면 그만큼의 이제 신용이 매우 좋거나 매출이나 소득도 어느 정도 받쳐줘야 승인이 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금융사들의 승인을 받기 위해서 고객님들의 이제 좀 다양한 정보나 개인정보, 신용 등급이 많이 필요하니까 저에게 지원을 해주시고 좀 도와주시면은 제가 많이 해결해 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아무래도 수입차를 빨리 진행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빨리 진행하시거나 아니면은 좀 나는 여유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요번 여름 좀 지나고 여름 하반기나 여름 끝물이나 아니면 가을쯤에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오대리에게 빠르게 문의 주신다면 좋은 조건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